반짝반짝 두 눈은 예수님 기다려요. 쫑긋쫑긋 귀 기울여 예수님을 기다려요. 반짝반짝 두 눈은 예수님 기다려요. 쫑긋쫑긋 귀 기울여 예수님을 기다려요.
콩닥콩닥 내 마음에 예수님을 기다려요. 두 손 모아 기도하며 예수님을 기다려요.
반짝반짝 두 눈은 예수님 기다려요. 쫑긋쫑긋 귀 기울여 예수님을 기다려요.
콩닥콩닥 내 마음에 예수님을 기다려요. 두 손 모아 기도하며 예수님을 기다려요. 동방박사 세 사람 이상한 별 보고서 예수님이 나신 걸 알고 기뻐하였네. 뚜벅뚜벅 뚜벅뚜벅 산타 타고 예수님을 찾아서 갔네. 뚜벅뚜벅 뚜벅뚜벅 이상한 별 따라서 갔네. 동방박사 세 사람 이상한 별 보고서 예수님이 나신 걸 알고 기뻐하였네. 뚜벅뚜벅 뚜벅뚜벅 산타 타고 예수님을 찾아서 갔네. 뚜벅뚜벅 뚜벅뚜벅 이상한 별 따라서 갔네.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예수님의 사랑 함께 나누어요 온 땅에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예수님의 사랑 함께 나누어요 온 땅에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하나님, 제가 여기 있어요. 예배를 받아주세요. 검은색 마음을 가지고 왔어요. 용서해 주세요. 빨간색 십자가 피로 우리를 덮어주세요. 하얀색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하나님, 제가 여기 있어요. 예배를 받아주세요. 검은색 마음을 가지고 왔어요. 용서해 주세요. 빨간색 십자가 피로 우리를 덮어주세요. 하얀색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예수님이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매일 생각하고 감사하며 하루하루를 보내게 해주세요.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다 만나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세요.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느끼게 해주세요. 코로나로 아픈 검사를 한 친구도 있고 유치원과 어린이집도 못 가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빨리 코로나가 사라져서 우리 모두 함께 예배드리게 해주세요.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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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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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말씀 속으로 슝!
천사처럼 찬양하는 제자. 매, 매. 이곳은 양들이 있는 들판이에요. 어느새 깜깜한 밤이 되었어요. 양들은 모두 코 잠이 들었어요. 그곳에는 목자들도 있었어요. 목자들은 졸린 눈을 비비면서 자고 있는 양들을 지켰어요.
아, 너무 졸려. 오늘도 너무 힘든 하루였어.
그러게, 양떼를 돌보는 일은 참 힘들어.
그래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니 정말 감사해.
목자들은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어요.
하나님, 오늘도 양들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때였어요. 갑자기 주위가 환해지더니 하늘에서 천사가 나타났어요. 목자들은 깜짝 놀랐어요.
어? 이게 무슨 일이지?
그러게, 무슨 일일까?
너무 무서워.
천사가 목자들에게 말했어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온 백성에게 기쁜 소식을 알려주려고 왔어요.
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목자들은 깜짝 놀랐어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그곳에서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게 될 거예요.
천사는 목자들에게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셨다는 소식을 전해 주었어요. 그때 하늘에 많은 천사들이 나타났어요. 천사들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천사들의 아름다운 찬양 소리가 온 세상에 가득했어요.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천사들은 아름다운 찬양을 부른 뒤에 다시 하늘로 올라갔어요. 목자들이 말했어요.
어서 아기 예수님을 만나러 가자.
가서 구유에 있는 아기를 찾아보자.
목자들은 천사가 말한 대로 다윗의 동네인 베들레헴으로 달려갔어요. 목자들은 아기 예수님이 계신 곳에 도착했어요.
저희는 양을 지키는 목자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러 왔어요.
목자들은 요셉과 마리아에게 천사가 알려준 예수님의 소식을 전했어요.
우와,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일이에요.
우리 모두 하나님을 찬양해요.
목자들은 찬양했어요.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친구들, 오늘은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대림절이 어떤 날이죠? 대림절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날이에요. 친구들, 예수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어요. 천사들과 목자들이 예수님을 찬양하면서 기다렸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찬양하면서 기다려요. 친구들, 그럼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도 찬양하며
우리도 찬양하며
예수님을 기다려요.
예수님을 기다려요.
친구들 잘했어요. 친구들, 그럼 우리 함께 두 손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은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천사들과 목자들이 예수님을 찬양하면서 기다렸던 것처럼 우리도 찬양하면서 예수님을 기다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내게 가장 귀한 보물을 아낌없이 기쁘게 드려요. 소중한 사랑 곱게 곱게 담아 나의 전부이신 주님께 드려요. 나의 전부이신 주님께 드려요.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대림절 예배를 드려요. 우리가 헌금 드릴 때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아멘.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아멘.
오늘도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멋지게 예배드린 친구들을 칭찬해요. 오늘 말씀 되새김 활동은 오십 과예요. 밴드의 안내 영상을 보면서 즐겁게 활동하세요. 예쁜 인증사진도 밴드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주에는 예수님의 생일을 기념하는 특별한 예배가 기다리고 있어요. 우리 함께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다음 주 예배를 기다려요. 친구들, 그럼 모두 다음 주에 만나요.
자장자장 고요한 이 밤에 반짝반짝 빛나는 아기 별빛, 아기 예수님 태어나심을 찬양 드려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감사해요. 자장자장 고요한 이 밤에 반짝반짝 빛나는 아기 별빛, 아기 예수님 태어나심을 찬양 드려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감사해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